변호사를 선임할 때 판사 출신 또는 검사 출신 변호사. 손해사정사를 선임할 때 보험사 출신 손해사정사. 손해사정사무소 가온. 보험사 현장심사, 보험금 지연이자는 어떻게 산정되는가? 보험금 청구 시 지급기한과 그에 따른 지연이자 규정은 보험 종류에 따라 다르게 적용되며 특히 손해보험, 생명보험, 자동차보험 간의 기준이 각각 다릅니다. 이 내용을 종합하여 정확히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손해보험의 경우 보험금을 청구하면 보험회사는 서면심사 기준으로 서류 접수일로부터 3영업일 이내에 보험금을 지급해야 합니다. 다만 현장조사 또는 심사가 필요한 경우에는 30영업일 이내로 지급기한이 연장됩니다. 만약 회사가 정당한 사유 없이 이 기한을 초과해 보험금을 지급하지 않는다면 일정한 이율을 적용한 지연이자를 추가로 지급해야 합니다. 이율은 지급 지연기간에 따라 가산이 붙는데 30일 이내는 보험계약 대출이율만 적용되고 이후에는 최대 9.0%의 가산이율이 붙습니다. 생명보험의 경우에도 원칙적으로는 서면심사는 3영업일 이내, 현장심사는 10영업일 이내 보험금을 지급해야 합니다. 손해보험과 마찬가지로 소송, 분쟁조정, 수사기관 조사, 해외사고 조사, 동의 거부, 제3자 장애등급 판단 등의 사유가 있는 경우에는 30영업일을 초과하여도 지급 지연의 정당성이 인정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외의 사유로 10영업일 또는 30영업일을 초과한다면 지연이자가 발생합니다. 자동차 보험과 배상책임보험은 약간 다른데 보험금액이 확정된 날로부터 7일 이내에 보험금을 지급해야 하며 실무상 대부분의 경우 보험금이 확정되는 즉시 바로 지급되므로 일반적으로는 지연이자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다만 보험금 확정 자체가 늦어질 경우 보험금이 지급되지 않고 수년간 지체되는 사례도 있을 수 있으므로 유의가 필요합니다. 결론적으로 보험금 지급 지연 시 보험사가 정해진 영업일 기준을 초과한 경우에는 약관상 지연이자 지급 의무가 발생하며 이자는 보험계약 대출이율 또는 일정 가산이율로 계산됩니다. 다만 계약자, 피보험자, 수익자의 귀책 사유가 있는 경우에는 지연이자가 면제될 수 있으므로 유의할 필요도 있겠습니다. 조사가 진행된다는 점은 무언가 잘못됐을 가능성을 시사하기도 합니다. 따라서 전문가 선임을 고민하는 경우 적시에 선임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함을 강조드립니다. 손해사정사무소 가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